오늘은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어, 믿음으로 들은 빗소리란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예, 믿음이 있는 사람은 남이 듣지 못하는 축복의 소리를 들을 수가 있습니다. 예, 이스라엘이 삼 년 육 개월 동안 그냥 가뭄이 들어가지고 시달리고 있었을 때 현재 지금 비는 안 와요. 그렇지만은 엘리야는 믿음으로 빗소리를 들었습니다. 예, 가뭄이 극심한 곳에서 누구나 이 절망에 빠진 거예요. 그런데 예, 그곳에서 그 축복의 큰 빗소리를 들어, 들어가지고 희망이 넘치는 사람이 있었어요. 예, 그 사람이 바로 어, 믿음의 사람 엘리야였던 거예요. 엘리야. 다른 사람은 듣지 못했습니다. 엘리야만이 그런 희망으로 그 소리를 들었어요. 그래가지고 아합 왕에게 뭐라고 하냐면은 확신 있게 말해요. 큰 빗소리가 들립니다. 빨리 올라가셔서 먹고 마시소서. 아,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비가 지금 오지 않는데 그런 말을 하는 거예요. 그 임금한테 그렇게 거짓말 만약에 <laughs> 했으면 큰일 나잖아요. 근데 확신 있게 그러는 겁니다. 예. 그런데 여기서 믿음이 없으면 이러한 축복의 소리를 듣지 못한다는 거예요. 지금 엘리야만 들은 거예요. 믿음이 없으면 이런 축복의 복음이 안 들려요. 예. 또 상상도 못해요. 그런데 엘리야는 들었어요. 그러면 오늘은 어떻게 이렇게 극심한 가뭄, 절망 속에서도 이 축복의 큰 빗소리, 이 복음을 이 엘리야는 듣게 되었느냐. 한번 이거에 대해서 우리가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엘리야가 이 축복의 큰 빗소리를 들은 것은 말이죠. 그 주님의 약속을 믿었기 때문에 들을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에, 열왕기상 십팔 장 일 절을 보면은 이런 말이 나와요. 많은 날을 지내고 제삼 년에 여호와의 말씀이 엘리야에게 임하여 가라사대 너는 가서 아합에게 보이라. 내가 비를 지면에 내리라. 그렇게 약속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 하나님의 이 말씀을 엘리야는 그것을 믿었어요. 확신했어요. 그 믿음, 그 확신이, 예? 바로 이 큰 빗소리를 들을 수 있었던 거예요. 예, 그리고서 왕 앞에 그걸 선포했어요. 큰 빗소리가 들립니다. 먹고 마시소서. 지금 비 한 방울 해가 반짝 떠 있는데 그런 말을 한 거예요.
에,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에 보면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라, 그렇게 말했어요. 엘리야는 믿음으로, 믿음으로 보이지도 않고 들리지도 않고 만져지도 않는 실상을 아는 거예요. 그리고서 증거했던 것입니다. 믿음은 들리는 거예요. 믿음은. 믿으면 보이는 거예요. 믿으면. 예. 어떤 사람이 이런 말을 합니다. 믿음은 계란을 들고 닭의 울음소리를 듣는 것이다. 그런 말을 해요. 예수님께서 도마에게 말씀을 하십니다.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가 복되도다. 이렇게 말했어요. 믿음의 눈으로 보는 사람, 이런 사람은 아무도 보지 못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이게 바로 믿음인 거예요. 예, 여러분, 그 나사로가 죽었을 때 말이죠. 예수님이 죽은 후 사 일이나 돼서 왔어요. 그리고서 마르다 마리아가 그냥 슬퍼하고 울고 있는 그를 보고 그 무덤에 가자 그래가지고 돌을 옮겨놔라. 그러니까 아유 주님, 죽은 지가 벌써 나흘이 되었음에 벌써 냄새가 나나이다. 그때 예수님께서 그랬습니다. 내 말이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하지 않았느냐. 아, 그렇게 말하니까 그들이 아멘 하고 믿고서 주 무덤의 돌을 이렇게 옮겨놨어요. 그때 예수께서 나사로야 나오라, 아, 이렇게 선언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사로가 그냥 죽은 자 가운데서 일어나서 걸어 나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난 거예요. 예수님께서 내가 내 말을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믿으면 그 말씀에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걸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믿음이 이렇게 귀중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 믿는 사람들은 이 세상에 어떠한 어려움이 오고 어떠한 고통이 오고 정말 이렇게 삼 년 육 개월의 기근은 어마어마한 고난이잖아요. 그런 가운데서도 믿음 있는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바라보는 거예요. 그리고서 그걸 가지고 믿음으로 세상을 이기는 거예요. 예. 그러나 믿음이 없으면 그걸 들을 수도 없고 볼 수도 없어요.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절망하고 쓰러지고 도대체 일어날 수가 없는 거예요. 그 믿음이 얼마나 귀중한지 알겠죠? 믿음 있을 때 말씀을 기억하고 말씀대로 붙잡을 때 넘어지지 않고 쓰러지지 않고 쇠하지 않은 거예요. 엘리야가 바로 이 믿음으로 축복을 본 거예요. 다른 사람도 절망을 봤지만은 이 본 것입니다.
예, 두 번째로 엘리야가 축복의 큰 빗소리를 들은 것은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들을 기손 시내가에서 완전히 처단했을 때 들었습니다. 예, 삼 년 육 개월의 그 심한 기근이 바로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떠나서 하나님을 떠나고 이 우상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는 바람에 이게 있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큰 범죄를 저지른 거예요. 그런데 그 엘리야가 갈멜산 위에서 그 우상들을 다 멸해버리고, 그리고서 그 불행을 가져왔던 그러한 원인을 그냥 다 제거해버렸어요. 승리했어요. 그랬을 때 이 축복의 빗소리가 들렸다는 것입니다. 그 요나라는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고서 니느웨로 가야 되는데 도망을 했어요. 다시스로. 그래가지고 뱃속에서 가는데 큰 풍랑이 일어납니다. 그로 인해서 말이죠, 애매한 사람들이 막 다 고통을 받는 거야. 그러고 막 배에 화물을 다 그냥 막 던지게 되고 피해를 봤어요. 예, 그랬을 때 그 불행의 원인이 된 그 요나를 찾아서 바다에 던지니까 풍랑이 잠잠해졌던 거예요. 예, 우리가 하나님 앞에 범죄하고 잘못한 것이 있을 때 여러분 그거 철저히 회개하고 버리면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축복의 빗소리를 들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아멘.
그 아브라함도 그러잖아요. 아브라함의 그 조카 롯이 항상 말썽을 부리는 거예요. 자꾸 욕심을 부리고 자꾸 싸우는 거예요. 그러니까 조카 롯을 어, 야, 너 네가 우하면 내가 좌하고 네가 좌하면 내가 우하리라 하고 떠내버렸어요. 그러니까 축복이잖아요. 하나님이 어? 곧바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가지고 야, 너 동서남북을 한번 바라봐라. 네 보이는 것을 다 너에게 주마. 아, 이렇게 복을 주신 걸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 잘못했을 때, 그 죄가 있을 때 그걸 진실로 회개하면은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모든 기근을 그치게 하고 큰 축복의 빗소리를 우리에게 주시는 것입니다.
아멘.
그 늘 전도하고 전도해도 믿지 않던 어느 인도의 한 청년이 눈병을 앓게 된 거예요. 그 눈이 너무 아파가지고 이제 병원에 갔더니 어, 의사가 진찰해 보더니 어, 이거 그 눈 속에 어, 독이 있어가지고 독이 들어서 감염이 됐다. 이 눈이 뽑아지지 않으면 이것 때문에 사망에 이른다. 생명이 위험하다. 어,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거 빨리 내일 즉시 수술을 해서 이 눈을 뽑아야 된다. 아, 이렇게 이제 정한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젊은이가 낙심이 되고 얼마나 고통스러워요. 막 절망을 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냥 번민과 슬픔 가운데서 막 몸부림을 치고 있는데 크리스천 친구가 하나 있었어요. 그 친구가 찾아왔습니다. 그래가지고 야, 우리 이렇게 됐으니까 마지막으로 우리 하나님께 한번 매달려 보자. 아, 그러니까 물에 빠진 사람은 지푸라기도 잡는 심정으로 아, 그래 보자고. 그러면 그래가지고서 이제 교회를 찾아가서 막 기도를 했습니다. 아, 근데 염치가 없는 거예요. 어? 멀쩡할 때 아무리 믿으라고 해도 아니야, 끄떡도 하지 않았던 자기가 이제 죽게 되니까 그제 와가지고서 이제 막 살려달라고 하는 게 참 부끄러웠던 거예요. 그래 부끄러웠고 그래서 그런 그런 완악한 마음을 회개했어요. 부끄러운 걸 회개하고, 아, 그랬더니 막 기도에 그 홍수가 막 문이 열려졌어요. 그래가지고 막 철저히 자기를 막 회개할 때 막 울음이 나오는 거예요. 눈물이 그냥 막 울어. 울고 또 울고 밤새 막 울음이 얼마나 나온지 막 울어서 나중에 보니까 눈이 퉁퉁 부었어요. 울다가. 그런데 다음날 진찰을 이제 하러 다시 이제 병원에 갔어요. 가벼운 마음을 가지고 이제 하나님한테 다 맡기고 가벼운 마음을 수술대에 딱 올랐는데, 아, 의사가 마지막으로 이제 수술하기 전에 진찰을 또 해본 거예요. 어, 그런데 깜짝 놀란 거 의사가 그토록 심하던 그 눈의 독균이 아, 싹 없어진 거예요. 깨끗해진 거예요. 그 뜨거운 회개의 눈물이 그걸 그냥 영육의 생명을 모두 고침받게 해준 것입니다. 예, 회개라는 거 이렇게 귀한 것입니다. 예, 어떤 사람이 그 교회와 그리스도를 비웃는 사람이 목사에게 찾아와서 이런 말을 했어요. 목사님, 교회에서는 늘 죄의 짐이 무거운 것이라고 얘기합니다. 또 목사님은 말씀하시기를 죄짐을 벗어버려야 한다고 어, 하시는데, 아, 저는 아무 짐도 느끼지 않은, 못 느끼거든요. 도대체 그 죄짐이라는 게 얼마나 무거, 무게가 나갑니까? 오십 파운드입니까? 아니면 백 파운드쯤 되나요? 아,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을 이렇게 바라보던 목사님이 말을 하는 거예요. 선생, 여기에 만약 죽은 사람이 한 사람 누워있다면 그 위에 무거운 짐을 올려놓을 때 그 사람이 그 무게를 느낄까요? 그러자 그 사람이, 아이고, 죽은 사람은 아무것도 못 느끼지. 아무리 무거운 천 파운드 무게를 올려놓아도 못 느끼죠. 아주 잘난 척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목사님이 다시 말하는 거예요. 선생, 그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선생은 죄 가운데서 죽어있는 상태이기에 아무것도 느끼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말하더라는 거예요.
예. 세 번째로 엘리야가 축복의 빗소리를 들은 것은 하나님의 선한 응답을 갈망하였기 때문에 들을 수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예. 우리는 언제나 하나님의 축복을 희망하고 하나님의 선한 응답을 언제나 기대해야 돼요. 그래야 큰 축복의 빗소리를 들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어느 장군이 전쟁터에 나갔어요. 나가다 보니까 싸움에 지게 돼서 패배를 해가지고 어디 숨어서 산속에 동굴에 숨어버렸어요. 아, 그래서 숨고 있는데 그 동굴 문에 거미가 나타나 자꾸 거미를, 거미줄을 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장군이 손으로 이렇게 거미줄을 치웠습니다. 아, 그러니까 또, 또 나와서 또 치는 거예요. 아, 또 이렇게 치워서. 아, 그거 또 나오는 거예요. 자꾸 이렇게 하는데 일곱 번까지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것이 이렇게 반복되니까 장군이 깨달음이 온 거예요. 야, 나는 거미만도 못한 존재구나. 이 거미는 일곱 번을 실패하고도 여덟 번을 치는구나. 아유, 그래가지고 그 사람은 다시 내가 일어나자. 내가 이긴다. 나도 할 수 있다. 아, 이 희망을 가지고 힘을 내 일어난 거예요. 그래가지고 다시 와가지고 군사들 모아서 전투에 결국에 승리했다는 거예요. 예, 꿈과 희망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기대하는 거예요. 그 엘리야는 바로 모든 사람이 절망을 하고 가뭄으로 다 죽었다고 하고 이제 더 이상 살 수 없다고 하는 그런 절망적인 상황에서 엘리야만큼 꿈과 희망이 있었어요. 비가 온다. 하나님이 복을 주신다. 이런 꿈을 가지고 있었어요. 얼마든지 절망적인 상황이었지만은 꿈과 희망을 잃지 않고 하나님을 기대했어요. 그랬을 때 그는 그 축복의 소나기를 들을 수가 있었어요. 하나님은 어떠한 경우라도 절망하지 않고 꿈과 희망을 가진 사람들, 그런 사람들을 기뻐해요. 그래가지고 그들에게 축복을 임하게 해주시는 것입니다. 그 어느 전쟁에서 어떤 사람이 그 특이한 죄명으로 유죄 판결을 받았어요. 그게 뭐냐면 그 죄명은 어, 낙담시키는 죄 이것입니다. 왜 이 사람이 그랬냐면, 아, 이 사람이 군인들 사이를 늘 돌아다니면서 아, 적이 얼마나 강한지 모른다. 그리고 우리는 방어하기가 힘들다. 또 이 도시는 이제 적에게 필경 점령 당한다. 이렇게 막 여러 말을 떠들며 다닌 거예요. 그가 뭐 총을 쏜 것도 아니고 그가 뭐 아무것도 무기도 사용하지 않고 그냥 얘기만 한 거예요. 그랬는데 그 말을 들은 군인들이 다 전부 의욕을 잃고 무기력해진 거예요. 그래가지고서 막 전부 무장해제가 된 거예요.
예, 그래가지고 그 사람 죄가 <laughs> 낙담시키는 죄였어요. 이게 사단은 이와 같이 사람에게 절망을 주는 거예요. 여러분, 자꾸 사단은 우리 보고 안 된다고 그러는 거예요. 넌 할 수 없다고 그러는 거예요. 이게 사단의 말이에요. 여러분, 이거 듣지 말아야 돼요. 엘리야는 이걸 듣지 않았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말했어요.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은, 마귀는, 사탄은 우리에게 절망을 주지만 하나님은 희망을 줘요.
아멘.
이 복음은 희망을 주는 거예요. 여러분, 어떠한 경우라도 낙심하지 말아야 돼요. 그리고 희망을 가지고 꿈을 가지고 나가야 됩니다.
아멘.
그 일본의 마스시다라는 회사가 있는데 그 세계적인 기업입니다. 근데 일본의 최고의 공과대학 우수한, 우수한 성적으로 졸업한 한 학생이 그곳에 시험을 봤어요. 그런데 합격자 명단에 떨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그 사람이 굉장히 우수한 수, 사람이었는데 아, 수치가 나고 분노가 나니까 막 괴로워하다가 그냥 수면제를 잔뜩 먹고 죽어버렸어요. 자살했어요. 아, 그런데 그 다음날 전보가 한 장 날라왔어요. 그게 뭐냐면 입사시험에 당신이 수석 합격이었는데 아이고 전산 처리가 문제가 생겨 누락됐다가 지금 보냅니다. 아, 그랬는데 때가 늦은 거야. 그러니까 회사 인사부에서는 아이고 참 아쉬워했습니다. 안타까워했습니다. 예, 이 소식이 그 그룹의 총수인 마스시다 고노스케라는 총수에게 들려졌을 때 그의 반응은 어, 엉뚱했어요. 뭐라고 했냐면은 이 학생이 젊은 나이에 세상을 떠난 것은 참으로 애석하고 안타까운 일입니다. 하지만 우리 회사가 이 학생을 받아들이지 않게 된 것은 큰 행운이 아닐 수 없습니다. 큰 행운이라고 했어요. 그 왜 그러냐? 그 정도의 좌절을 이겨내지 못한 것으로 봐서 그 학생의 심리적 자질이 형편없고 그런 심리적 자질로 회사의 중요한 자리에 있어서 좌절을 만날 경우에는 스스로 자살을 선택한 것처럼 다분히 충동적이고 비극적인 방법으로 일을 처리할, 일을 처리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그럴 경우 회사에게 막대한 손해를 입힐 사람이다. 아, 이렇게 판단하고 그런 이유로 이 사람이 우리 회사 안 좋은 게 행운이다. 이렇게 얘기했던 거예요. 예, 우리가 어떠한 역경 가운데서도 쉽게 여러분 절망하거나 이러면 이건 그 사람이 그건 축복이 아닌 것입니다. 어떠한 역경이 있어도 믿음 가운데에서 여러분 힘을 가지시고 강하고 담대하게 꿈과 희망을 갖고 말씀에 의지해서 여러분 그 축복의 소리를 들어야 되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그러한 담대한 그러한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기도하시겠습니다.